안녕하세요. 아우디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투아렉에 이어 연속으로 형제인 아우디 Q7 대형 SUV Q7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지금 풀아웃 M1 자동차 유리 제거 장치 특허받은 Made in Korea 제품으로 Q7 전면 유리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둥근 와이어를 0.7mm를 이용하여 Q7 실란트를 제거합니다. 날카로운 툴을 사용하지 않고 이 와이어를 탈착기에 삽입하여 라쳇을 돌리면 와이어가 감기면서 실란트를 절삭하는 방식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금이 굉장히 이렇게 길게 갔는데요. Q7 같은 경우는 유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특히 자동차 유리 전문점에서 하셔야 안전하고 스크래치 발생하지 않고 상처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특허받은 자동차 유리 제거 장치를 사용해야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조수석 쪽에 이렇게 와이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잠깐 동영상으로 작업하는 거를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부터 한번 라쳇을 돌려보겠습니다. 헤드라인 상처나지 않게 운전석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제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감속기가 두 개 있는데요. 운전석을 실란트를 절삭하는 역할은 끝났고요. 반대쪽에 있는 감속기가 오른쪽에 있는 실란트를 절삭합니다. 자, 그러면 한 20cm 남았는데 마무리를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슬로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와이어가 움직이고 있죠? 네, 한 2cm 남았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자, 클로즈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풀아웃 M1 탈착기로 Q7 전면 유리를, 자, 위험한 부분 보이십죠? 자, 유리가 이렇게 들리죠? 자, 밖에 나가서 이제 유리를 들면 끝나는 것입니다. 네, 이상 자동차 유리 제거 장치로 Q7 탈착 작업했습니다.